아, 선생님, 저 왔습니다. 저 숙제해 갖고 왔습니다.
<laughs> 십 년 넘게 걸렸다는 얘기도 해야지.
자, 예. 아이고. 에, 제가요, 선생님하고 이게 산 거 했는데, K-기악과 실크로드고, 예, 여기 출판사는 여기서 했고요. 여기서 했고, 한 삼백칠십 쪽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네, 이, 이 대목은 좀 읽어드려야 되겠네. 제가 좀 한번 읽어볼게요. 예, 돌아가신 심우성 선생님께 인사 말씀을 남겨두고 싶다. 이 K-기악은 선생님이 없었다면 존재하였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살아 계실 때 저는 선생님과 약속을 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K-기악은, K-기악은 실크로드를 통해 전승 발전되어 왔습니다. 선생님의 연구는 반쪽입니다. 백제 일본 간의 연구이기 때문입니다. 인도에서 백제까지가 빠졌습니다. 제가 채워야지요. 그래야 비로소 기악 연구의 전체가 잡힐 테니까요. 이렇게 약속을 드렸는데 드디어 약속을 지켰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좀 아쉽네요. 음. 그렇게 하시고 여기 책 세 권도 가지고 왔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어, 생각 좀 해주세요. 자, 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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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좋지.
여기랑 좀 한 잔 부어드릴까?
예.
아유, 계셨으면 좋았겠지. 자, 한 잔 드시고, 예?
음. 자, 여기 술이 남았으니까 한 잔씩 올려. 기왕에 왔으니까. 예, 여기.
제가 마지막에 할게요. 오늘 오히려.
예, 그래요. 마지막. 예.
예, 아니, 예.
아니, 아니,
아니요, 내가 볼 때 마지막에 하는 게.
오늘, 오늘 제가,
예, 여기.
아, 아니, 아니, 아니.
자, 예.
저는 우리 저 계룡산 도사님이 하셨으니까.
예.
<laughs>
한 번씩 올리면. 기왕이면 있으니까. 주가 있으니까.
잔 드세요. 내가 집산으로 하는 게 낫지. 이 앞에다 놓는, 이 안에다 놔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돼.
응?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이게? 이거? 살펴봐야 되겠다. 살펴봐야 돼. 구멍이 하나, 구멍이 하나 있어.
삐져나갔어요? 아, 우리
하세요. 아니, 먼저 하세요.
예.
예.
맞아. 마지막에 하는 거죠.
제가, 제가 뭐, 오늘은 제가 마지막.
퇴직단이 없으니까, 예?
뒷전이요? 뒷전?
퇴직단이 없으니까,
예.
예.
예?
예, 그냥, 그냥
네, 이렇게 뿌립니다. 예? 그 심 선생님 약 좋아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약도 한 잔씩 하셨죠.
어, 한 잔씩 하셨어?
예, 예, 많이 하시죠.
많이 드세요. 이 후학들이 이렇게 오셨는데, 어, 우리 박사님들이 와서 이렇게, 아유, 아, 좋아하시겠다.
음, 좋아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음, 음.
예.
아, 우선 숙제를 했으니까 뭐.
숙제를 이어받겠습니다.
제가 할까요? 안 하시,
선생님.
아니,
예, 예.
<laughs>
저는 그 우리 계룡산 도사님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도사님의 박사님의 다. <laughs>
예? 두 박수. 아이고, 참 좋아하시겠다.
자, 내가, 내가 하나.
이 사실 후학들이 이렇게 와서 술이라도 한 잔 따라주는 게
좋지. 얼마나 좋겠나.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자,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이거 조금 많이 무릎 꿇고 있어. 자, 선생님한테 이거 보여드려야지. 이게요, 에, 미마지라고 그렸는데요. 이게 그 뒤에 이렇게 천을 얘기한 것은 에, 그 인도에서부터 온 얘기고, 요, 요 꽃이 있잖아요. 요게 매화꽃인데, 요게 일본에서 이게 시작했어요. 인도에는 이런 것이 없어요. 이게 아마 선생님이 이런 그림을 안 해서, 그래서 정영진 화백이 그렸는데, 어, 이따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좋은 거 춤을 출 때 여기 요 이런 것을 가지고 이게 반, 저 팔찌이기도 하지만, 에, 바퀴 안, 에, 그 뭐랄까 반주를 넣는 악기이기도 하답니다. 에, 오늘 뭐 이걸 가지고 에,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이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선생님 기뻐해 주세요.
음. 그저, 그잔 음복을 한 모금씩 하세요.
응?
여기 절하신 분들 음복을 한 모금씩만 하시라고.
네, 그럴까? 네.
예? 자제분하고.
형님 할게, 해.
아니, 심 선생님은 그 길을 받아야지. 손 박사님.
맞아요.
예, 예.
아유, 예?
야.
한 모금만 하세요.
아, 아니, 이거 귀하게 갖고 왔으면 다 해야지, 뭐.
아무튼 먹었습니다. 예.
아니, 일단 음복은 이 잔하고 그 잔하고 틀리지.
예, 예.
아니, 그 음복을 하시라니 왜 거기다 부어?
아니, 아니, 여기. 먼저 저도 보여줘.
많이 먹으려고 그러는,
야,
<laughs> 먼저 저, 저.
많이 먹으려고.
청송이 본관인 심씨들 거시기네.
예, 예, 예.
율정심씨들.
예?
율정, 율정심, 심씨들.
어.
청송 본관 중에 율정심씨들.
입만, 한 모금만.
청송이, 청송이 대단하지. 동인서인 할 때, 저기 아니요, 심씨 아니요.
뭐라고?
동인서인 할 때 그 장본인들이잖아, 이게. 심 선생님이. 심의겸 선생님인가? 그 양반이?
심우겸 심추.
예, 그 양반이 동인,
예.
심의겸 그 선생님 후손들이야? 아니, 저기 저, 심선생,
예, 이 양반이 그런 분이요.
예.
나도 한 잔 줘야지. 집사도.
<laughs>
뭐, 집사는 고박하고 그래요?
아,
어,
자,
죄송합니다.
뭐야?
<laughs>
다, 다, 다 줘. 갖고 가지 말어.